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지 넷째 해 둘째 달 둘째 날에 건축을 시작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은 솔로몬이 성전의 건축을 시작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성전은 모리아산이라고 하는 장소에 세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리아산에 성전이 건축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결국에 성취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용서하시고 또 구원을 베푸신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왜 모리아산이라고 하는 장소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는 것인지, 그리고 왜 용서와 구원을 베푸시는 이야기로 연결이 되는 것일까요? 바로 이 모리아산은 가장 먼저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서 나오게 됩니다. 제가 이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너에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즉 모리아산이 성경에서 가장 처음 등장하는 이 장소는 바로 모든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서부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산에서 아브라함 곁에 있는 유일한 아들인 이삭을 바치라고 합니다. 믿음의 시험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이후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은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고 합니다. 모리아 산에 올라가서 제단을 만들고 나무를 벌려놓은 다음에 이삭을 묶어 제단 나무 위에 올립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어 칼로 이삭을 잡으려고 합니다. 이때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아브라함의 행동을 멈추게 합니다. 그리고 이삭 대신에 결국엔 한 숫양을 잡아서 하나님을 향해 이 모리아 산에서 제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일들이 바로 모리아 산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다음처럼 약속을 해주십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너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그렇게 아브라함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삭의 죽음을 대신할 숫양을 미리 준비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모든 구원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말씀처럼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만들게 됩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되는 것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땅에 대한 이야기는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의 후손인 다윗 왕의 시대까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윗 왕 때에 모리아산이 다시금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라는 명칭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의 이야기를 보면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 없이 자기의 임의대로 인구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 인구조사는 역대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말-, 말씀하는 것처럼 사탄이 다윗의 마음을 꼬드겨서 했던 행동입니다. 이 인구조사는 지금까지 다윗이 자신이 이룬 일이 마치 자신의 힘으로 이룬 것이라는 마음이 담긴 매우 교만한 죄였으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않고 자기 안에 있는 힘들, 즉 군사력을 의지하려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담긴 죄입니다. 따라서 이 인구조사로 인해 이스라엘 땅에 전염병이 돌게 됩니다. 이 전염병을 멈추기 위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이처럼 죄의 용서가 베풀어지는 자리에 이제 성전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죄의 용서와 구원이 있는 장소인 것입니다. 이러한 장소들의 성전이 이제 솔로몬 시대 때에 세워집니다. 성전이 세워짐으로 말미암아 이 성전 안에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중보자로 서 있는 제사장들을 만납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람이 지은 죄를 해결해주기 위한 대속제물도 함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구약의 이야기를 충족하는 한 인물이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분은 이삭 대신에 죽었던 숫양보다 훨씬 더 뛰어나신 완전한 희생 제물이기도 하며, 따라서 단지 이스라엘 백성의 죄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간과 모든 장소 가운데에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짐을 지고 가시는 분이기도 하시며 성전 그 자체이신 분이 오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모리아산에 세워지는 모든 이야기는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가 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삭 대신에 바쳐진 숫양보다 훨씬 더 완전하신 제물이십니다. 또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드려져야만 했던 제사보다 더욱더 완벽한 제사이십니다. 따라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단 한 번의 희생으로 모든 죄를 영원히 사하신다고 구 장 십이 절에서 말하고 있으며, 영원한 대제사장으로서 히브리서 칠 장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체도 자기 자신을 성전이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다음처럼 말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리고 이에 대한 사도 요한의 해설로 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다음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솔로몬이 짓는 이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이 건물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보여주셨던 희생과 용서의 약속이 성취된 거룩한 장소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우리는 더 이상 이 성전의 건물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 그 자체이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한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로 인해 우리들 한 명 한 명이 성전이라고 불리는 교회, 즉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 됩니다. 따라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묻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있는, 우리에게 임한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세상 가운데에 전파하는 그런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는 이 장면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던 모리아산의 이야기와 다윗의 죄를 용서하셨던 오르난의 타작마당의 이야기들이 결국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되는 구원의 자리였음을 함께 깨닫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우리가 곧 성령이 거하는 전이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나라의 모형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빛을 전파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새벽 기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